저도 여기 이렇게 허벅지가 땡기고 근육통이 살짝 이제 시작이 됐는데, 우선은 1일차를 잘해오신 여러분들께 박수. 나한테도 박수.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세 가지 동작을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침에 하셔도 되고 저녁에 하셔도 되니까 같이 해볼게요. 이제 1일차에 스쿼트랑 이렇게 무릎 올리는 걸 했잖아요. 그거를 뚝 소리 났어. 응용해가지고 스트레칭을 했다는 가정하에, 자, 스쿼트하고, 자, 터치. 스쿼트를 기준으로 20개 5세트. 역시 오늘도 100개 할 거예요. 자, 해볼게요. 멀리서 보면은, 그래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이번에 속도가 좀 빨랐던 것 같아요. 천천히. 와, 입이 바짝 마르는데. 자, 4번 남았어요. 두 번째. 호흡을 가다듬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배에 힘, 여섯, 일곱. 까먹었어요 또. 다시 시작. 하나, 셋, 넷, 다섯, 일곱, 아홉, 열.
자, 또 숨 고르고. 와, 와, 진짜 안 빠질 수가 없다. 허벅지가. 자, 세 번째. 올라올 때 후 내뱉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벌써 두 세트 남았어요. 자, 다시 시작할 엄두가 안 나지만. <laughs> 자, 두 세트 40개 남은 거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빨라졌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한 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빨라졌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신 화이팅을 할 거예요. 전신 화이팅. 이게 뭐냐면 우리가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를 왜냐면 저는 뭐 운동 전문가가 아니니까 제가 그냥 그렇게 이름을 붙여봤어요. 전신 화이팅! 전신 화이팅! 전신 화이팅! 전신 화이팅! 이렇게 해서 20개씩 3세트인데 한쪽 한쪽 10개가 한 세트로. 자, 왼발 중심 잡고. 자, 10번 전신 화이팅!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죠? 얘가 딱 버티고 있어야 돼요. 자, 오른발 힘주고 전신 화이팅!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죠? 이게 한 세트. 딱 허벅지로 딱 지탱한 다음에 저도 막 이렇게 흔들렸거든요. 그래서 딱 버팅겨주고. 자, 정면 보고 할게요. 두 번째 세트. 전신, 왼발. 두 번째 세트. 전신, 화이팅, 화이팅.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이 허벅지를 딱 버티고 전신 화이팅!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벌써 마지막 세 번째. 전신 화이팅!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중심, 아홉, 열. 자, 다리 바꿔서 잘 버텨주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은 이제 천천히 팔 벌려 뛰기죠. 천천히. 네, 얘는 100개 할게요. 20개씩 5세트. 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을 쭉쭉 늘려주세요. 열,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세. 이제 4번 4세트 남았어요. 되게 쉬워 보이지만 땀은 납니다. 자, 두 번째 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에 힘주고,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세 번째. 이렇게 하면서 어떤지 댓글로 <laughs> 많이 알려주세요. 제가 전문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까 부족한 점이 많지만 그래도 댓글로 주시는 의견들을 잘 받아들이고 또 영상으로 찍어볼게요. 세 번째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웃으세요. 일곱, 아홉, 열. 자, 3세트까지 완료했고요. 와, 송글송글 이제 땀이 흘러내리고 있어요. 자, 세 번째 했으니까 이제 네 번째. 와. 자, 갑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나는 점프가 가능하다. 점프해도 오줌이 안 나온다 하시거나 점프해도 층간소음이 괜찮은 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이렇게 점핑잭으로 하셔도 돼요. 네, 마지막 세트 다섯 번째 시작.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 운동 끝. 지금 이렇게 하는데 얼마나 걸렸냐면, 제가 지금 스트레칭까지 해가지고 걸린 시간이 30분도 안 됐어요, 지금. <laughs> 30분도 안 됐다는 건 우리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안 한 거지. <laughs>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아침에 열을 막 낸 다음에 그 다음에 개운하게 씻고 또 하루를 시작하면, 우리는 오늘 스쿼트라도 했잖아요. 뒤에 거 못했다고 하더라도 뭐라도 하려고 마음을 먹었고 오늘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움직인 거니까 그거에 의미를 두시고, 시간이야 운동 강도나 이런 거는 점점 늘려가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저도 눈치 못 채게 조금씩 이제 강도를 높여갈 거거든요. 매일매일 이렇게 조금 조금씩 어제보다 조금 더, 어제보다 조금 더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씻으러 갈게요. 안녕!